사도행전 십일 장 녹음을 시작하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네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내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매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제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말씀 듣고서 주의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 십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지난 이월에 한국 영화계에 커다란 일이 일어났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영화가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네 개 부문의 상을 거머쥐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영화사상 아카데미 상을 받은 것은 기생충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또 영어가 아닌 다른 언어로 나온 영화가 작품상을 받은 것도 아카데미 역사상 최초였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이 기생충 영화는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했습니다. 또 특이한 이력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한 영화가 칸 영화제, 그리고 이 영화제의 황금 종려, 종려상과 아카데미에서 이 두 곳에서 수상을 한 이력이 두 번째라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델버트 맨 감독의 마티라는 영화 이후에 기생충이 두 번째로 육십사 년 만에 이 두 영화제에서 동일하게 상을 수상한 그런 영화가 되었습니다. 또 아시아계 영화 감독으로서는 이 대만 출신의 리안 감독 이후에 처음으로 두 번째로 감독상을 받은 것도 중요한 이력입니다. 이 기생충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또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는 대사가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이런 대사입니다. 이 부잣집의 과외 선생이 되기 위해서 아들인 이 기우가 위조한 대학 재학증명서를 가지고 아버지 앞에 갑니다. 이걸 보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저는 이게 위조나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 내년에 이 대학 꼭 갈 거거든요. 그러자 이 송강호 배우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송강호 배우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그래, 너의 위조 이 사실이 미래를 향한 계획이구나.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계획이 다 있지만 이 계획은 이 가족의 뜻대로는 되지는 않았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나의 지혜와 나의 능력을 모두 동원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계획한 대로 우리의 삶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을 계획하고 이끌어가는 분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오늘 시편 삼십삼 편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 앞에서 나라들의 계획은 다 쓸모 없어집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민족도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는 무효하게 됩니다. 그들의 사상도 무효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 열방, 모든 민족을 다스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기 계획을 세웁니다. 자기의 계획을 실현하려고 하고 자기 계획으로 도전합니다. 결코 자기의 계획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모든 나라와 열방을 다스리시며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그 계획을 따라 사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보통 우리의 관심은 내 일, 나의 가족, 내 주변에 머물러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스케일은 내 주변에 있습니다. 기껏해야 이 땅, 우리나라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편의 시인의 관심은 좀 더 멀리, 좀 더 넓게 있습니다. 시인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 열방에 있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시야를 넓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만 있지 않고 모든 열방과 나라를, 이 민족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는 이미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들려오는 뉴스에 보면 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환자들의 통계를 내는데 그 중에 꼭 빠지지 않는 것이 해외 유입이라는 항목입니다. 계속해서 어, 외국에서 전 세계에서 나라들이 서로 소통하고 있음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알고 있고 다른 나라의 소식들은 우리는 늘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은 이 땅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이곳에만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와 민족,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모든 곳에 우리 또한 우리의 시선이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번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서는 세계를 향해서 더 넓히도록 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경영을 너무 좁게 내 삶에 한정지어서 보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내 일상에 묶어서 내 일상만을 묶어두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물론 내 삶에, 내 일상에, 내 삶의 곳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지만 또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관심은 내 삶뿐만 아니라 다른 곳, 바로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모든 민족과 열방 가운데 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이곳뿐만 아니라 시선은 공간의 한계를 넘으시고 시간의 한계를 넘으셔서 이 모든 나라와 열방을 다스리시고 모든 열방과 민족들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모든 열방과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이 이 열방과 나라들의 계획을 무너뜨려서 바로 하고 싶은 일이 바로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하는 것, 그 열방과 그 나라들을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하여 복을 주시는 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 하나님의 소유가 된 나라는 복이 있다. 이 복은 무엇입니까? 십삼 절 십사 절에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이것이 바로 복입니다. 하나님의 보살핌을 받는 복, 하나님의 주목을 받는 복, 이것이 바로 복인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감찰하다 이렇게 표현된 굽어보다라는 표현은 열심히 보다, 또 골똘히 바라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 안에는 기쁨과 호감을 가지고 주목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또 살핀다는 말은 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주목해서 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두 번의 의미, 하나님이 살피시고 보시며 그렇게 주목하시는 그 인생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복은 무엇인가 많이 가져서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이 되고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주목하시고 그 인생의 길을, 계획을 하나님이 친히 하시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은 하나님의 굽어보심과 살피심의 복을 누리게 된 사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만 머물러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거기에 세우시는데 모든 민족들에게 그 계획을 세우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모든 나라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획 안에 들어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소유 삼으시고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굽어 살피심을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내 인생, 우리의 인생이 머물러 있지 않고 우리를 통해서 세계와 열방을 향해서 모든 민족을 향해서 나아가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세계 이야기를 하니까 너무 크다고 느껴지시겠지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세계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은 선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이야기는 우리의 삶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것입니다. 한동안 우리는 정말 오랜만에 맑은 하늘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깨끗하고 청명한 하늘, 아 정말 오랜만이다. 예전엔 이랬는데 이렇게 하늘을 누리고 있었는데 이십 일부터 초미세먼지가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대기정체로 인해서 국내에서 발생한 이 미세먼지들과 또 중국에서 날아온 이 미세먼지가 나쁜 공기를 만들어냈습니다. 파란 하늘을 가려버렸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환경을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열방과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아, 소고기 좋아하십니까? 저도 소고기 좋아합니다. 왜 뜬금없이 소고기 이야기냐고요? 아, 이 소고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참 많은 것들이 희생되고 많은 환경들이 파괴됩니다. 예를 들면 아마존에서는 사람들이 먹기 위한 이 소를 키우기 위해서 밀림들, 이 지구의 폐라고 말하는 이 아마존의 숲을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태운 자리에 소를 키우고 소를 위해서 먹일 곡식을 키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데 사용된다는 것은 물론 먼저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것을 십자가의 은혜를, 죄사함의 은혜를 증거하는 데 있지만 그것과 함께 동일하게 이 시대 이 땅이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그에게 하나님의 경영에 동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 또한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은 너무 멀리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비닐을 좀 덜 쓰고 종이컵 대신 컵을 사용하거나 텀블러를 사용해서 일회용품들을 용품들을 줄여내는 것, 차를 많이 타고 다니는 것보다 좀 걸어 다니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 이런 것들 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영혼 구원의 계획 함께 세워야 합니다. 반드시 그래야죠. 하지만 이것과 더불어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날 수 있도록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보살피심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는 것 또한 필요합니다. 또 기아에 굶주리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들을 향해서 우리가 손을 내밀고 정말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것 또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데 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계획을 모든 열방과 민족 가운데 세워가는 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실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 굽어 살피심, 계획이 모든 나라 민족에게 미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혼 구원하시는 은혜가 정말 그 십자가 은혜의 구원의 은혜가 모든 열방과 민족들에게 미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불어서 모든 나라와 열방을 경영하시며 통치하시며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지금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정말 살펴주심이 세계 가운데 영향을 미치도록 내 삶을 정말 실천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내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